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제이로이입니다. 오늘은 올스타 타워 디펜스에서 새로 나온 신규 코드를 알려드리는 영상입니다.
코드의 획득 내용은?
800젬과 1000골드 그리고 6성 EXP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.
그럼 바로 적용해볼까요?
로벅스 이벤트.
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누르시고 이 영상의 댓글과 로블록스 닉네임을 남겨주시면 두 분을 추첨하여 50 로벅스를 드립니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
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로바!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